왜 내가 그거 따라해야 되는 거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가 어제 오후 3시 코로나19 사태 대응 단계를 최고 단계인 심각 단계로 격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 역시 23일 새벽 4시 10분경 경상남도 보건환경연구원으로부터 확진자 한 명에 대한 통보를 받았습니다. 경남 13번 확진자는 신천지 대구교회를 다녀왔다고 밝힌 43년생 여성이며 현재 경상대병원 음압병동에서 격리 중입니다. 다음은 현재까지 파악된 경남 13번 확진자의 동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3번 확진자는 16일 대구 신천지 교회에서 예배를 본 후 오후 16시 30분경 대구에서 시외버스를 타고 18시경 고성터미널에 도착해 화장실을 이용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16일 해당 대구발 고성행 시외버스에는 총 14명의 탑승자가 있었던 것으로 파악되며 그중 1명이 배둔터미널에서 하차하고 확진자를 포함한 3명이 고성읍 터미널에서 하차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나머지 10명은 통영터미널에서 하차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16일 터미널 하차 이후 13번 확진자는 당초 진술 시 도보로 터미널에서 자택으로 귀가했다고 진술하였으나 CCTV 확인 결과 고성도서관 앞으로 이동해 딸의 자동차를 탑승하고 거주지까지 이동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17일부터 21일까지 공공근로사업에 참여한 13번 확진자는 빌라 셔틀버스를 이용해 매일 오전 9시경 동해광장에서 하차해 고성읍 동해로 148 일대와 동해로 156번 길 일부 도로변 정비를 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13번 확진자는 해당 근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혼자서 도로변 쓰레기 청소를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재 고성군은 경남 13번 확진자의 자세한 동선 파악을 위해 고성 관내와 빌라 자체 CCTV 분석 및 휴대전화 위치 수집 중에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동선이 나오는 대로 즉시 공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경남 13번 확진자를 포함한 코로나19 고성군 발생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4일 17시 현재 코로나19 관련 고성군 선별진료소 검사자 수는 신천지 교인, 확진자 거주 빌라 주민, 본인이 의심스럽다고 생각하는 군민 등 124명입니다.
그중 폐렴 의심 증상을 보인 검체 의뢰자 수는 18명이며 이 중 현재까지 확진자는 1명, 음성 판정 5명, 검사 진행 중인 분은 12명입니다. 이에 대한 검사 결과가 나오는 대로 군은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국민 여러분들께 공개할 것입니다. 현재 고성군은 고성군 공식 밴드를 적극 활용해 국민들과 실시간 소통하며 앞으로도 신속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다음은 밴드를 통해 국민분들께서 그동안 궁금해하셨던 사항에 대한 간단한 답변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13번 확진자의 주거빌라 78세대 전수조사에 관한 사항입니다. 고성군은 확진 판정을 받은 23일부터 24일까지 외출 한 세대, 공실 5세대를 제외한 전 세대에 대한 역학 전수조사 및 소독을 실시했습니다. 다음은 방역 관련 문의에 대한 사항입니다. 고성군에서는 지난 2월 4일부터 시설별 적정 횟수를 정해 지속적인 방역을 실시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확진자의 등장으로 군은 경계 수위를 한층 더 높여 방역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입니다. 군은 확진자가 발생한 23일 적극적으로 고성읍 5개리를 중심으로 방역을 실시했으며 오늘 오전 7시부터는 방역 차량 7대를 동원해 고성읍과 면 전역에 대한 방역을 실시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크 확보에 관한 문의사항에 대한 답변입니다. 마스크는 23일 코로나19 확진자 인근 거주 주민들에게 공급됐고 군은 어제와 같은 긴급상황 발생 시를 대비해 현재 여유분을 확보해둔 상태입니다. 현재 우리 군에서는 마스크 추가 구매를 신청했으나 상황이 상황인 만큼 마스크 확보가 쉽지 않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군 차원에서의 마스크 확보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지나친 불안보다는 행정을 믿고 현장의 방역 조치에 잘 협조해 줄 것을 부탁드리며 다음과 같은 사항을 꼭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주민들께서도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는 등 이동을 최소화해 주십시오. 다음은 기침, 인후통, 오한 등 호흡기 증상이나 발열이 있는 경우 병원을 방문하지 마시고 1339 콜센터나 고성군 보건소 선별진료소 670-4013번으로 먼저 전화 상담을 한 후 안내에 따라 선별진료소를 찾아 검사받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이러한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가급적 외출을 자제하시고 불가피한 외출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십시오. 밀폐된 실내에서 다수가 밀집한 상태로 모이는 곳은 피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손 씻기, 기침 예절 등 개인위생 수칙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고성군민 여러분, 코로나19는 초기 경증 단계에서 전파력이 높지만 치명률이 낮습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격리에 치료하면 충분히 치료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혼란보다는 서로를 믿고 신뢰하며 고성군이 하나가 되어 이 어려운 시기를 지혜롭게 잘 돌파해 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감염 전파와 확산 최소화를 위해 우리 군은 이번 코로나19 사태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밴드, 홈페이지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국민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하며 이번 사태 해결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행정을 믿고 공동체의 지혜를 함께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확진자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질문하십시오.
오늘 아침에 약국을 다녀보니까 마스크가 없더라고요. 한 군데 남산 약국에서 그 동그란 거 방진 마스크만 몇 개 있고 손소독제도 뭐 수급이 여의치 않고 이래서 그 마스크를 찾는 시민들이 많은데 거기에 대한 대책이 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먼저 이야기하시겠습니까? 예. 실제로 오늘 제가 간부회 때 4만 같은데 실제로 저희들 정월대보름 행사나 어린이들이나 그리고 경로당이나 이렇게 지급을 했었는데 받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참 뭐라고 좀 답변을 드리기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고, 저는 이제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 마스크가 꼭 우리가 이 공장에서 나왔던 그 마스크만 사용할 필요가 있는가에 대한 고민도 해봤고, 여러 가지 다양한 루트를 한번 챙겨보니까 제주도 같은 경우는 키친타올 형태로 이 고무줄로 착용했던 것도 있고, 저는 이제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음.
고성군의 여러 이런 수선집이나 많은 기술을 갖고 있는 재봉 기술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에게 좀 의뢰해서 많은 양들을 좀 확보할 수 있는 방안은, 그것이 특별히 위생에 문제가 없더라면, 근데 이제 그것은 위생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는 이야기가 들어서 키친타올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저희들이 직접 좀 이렇게 준비를 해서 제공해 주는 것 또한 고민을 하고 있는 중, 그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느 수량이 확보된다면 기존에 있는 것들 다 풀어도 될 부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전에는 이것을 그대로 주는 것은 전부 다 선거법에도 저촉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행정이 함부로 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소득층 중심으로 군에서 행사하는 데 중심으로 이렇게 다 지급은 다 했었는데 그때 참여하지 않았던 분들은 지급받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고, 또한 이것이 일회용 마스크이기 때문에 한번 받아가시는 분들이 많은 양을 가져가시는 경우들이 많고, 이걸 또 한번 쓰면서 이렇게 그전에 제대로 쓰지 못하는 것도 많아서 계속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다른 시군에 비교해서는 저희들 같은 경우는 많은 양의 마스크들을 준비했고 행사 때마다 저희들이 다 일괄적으로 지급하면서 아무런 문제없이 진행해왔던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도 부족한 부분은 명칭이 정확하게 키친타올인 것 같은데 그것은 위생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해서 그것을 저희들이 좀 준비를 해서 좀 제공할 수 있는 법에 저촉되지 않는 한, 저는 지금은 이제 법을 논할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안전, 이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적극적으로 좀 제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예.
네, 군수님.
예.
어저께죠, 일요일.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대동맨션 주민들은 지금 어떻게 다 지금 자가 격리돼 있는 상태입니까?
다 자가격리는 안 돼 있고 그쪽에서 다 이렇게 조사받으셨던 분들 대부분이 전체적으로는 18분 정도 이렇게 조사하는 그분 외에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폐렴이라는 정체가 없는 사람들은 아무 문제 없는 것으로 정리돼 버렸기 때문에 그분들은 자가격리 대상은 아닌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검사는 다 받았습니까?
그래,
전체 그 대동맨션
예, 거의 다
예.
주민들은
다 엑스레이를 다 찍었던 거예요.
받았습니다.
다 찍었죠.
엑스레이 찍으면서 폐렴인가 그 증세가 있는 사람들 18분들은 전체로 다시 이렇게 제2차 조사를 하는 것이고.
그 지금 가장 그 큰 이슈가 뭐냐면 주민 사이에 뭐 밴드도 제가 하는데 주민들 자체가 지금 뭐냐 하면은 어저께 이제 우리 군수님 그 브리핑 하시고 저도 이제 대동맨션 쪽에 가봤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쪽에 혹시 뭐 운전 기사분하고 좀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하니까 우리 부군수님하고 최정국장님하고 공수님 와 계신데 그 들으셨을 겁니다.
예. 예.
아마 거기 관리 사무실에서 굉장히 그 사무실 관계자가 굉장히 격노를 했습니다. 뭐냐? 아침에 이송을 했으면 주민들의 어떤 행동 수칙을 행정에서 고시를 해줘야 되는데 앞에 입구에만 소독 한번 해주고 갔다 이거야.
예. 예. 예, 예.
불안에 떨 수밖에 없죠. 언론 브리핑 문제가 아니고 그쪽에서 이미 나는 소독을 하고 집 앞에 어떻게 조치를 취하고 주민들한테 여러 번 갖다 이야기를 해준 줄 알았는데 그분들이 막 굉장히 격노를 하더라고요.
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불안을 하고 그게 좀 굉장히 좀 대처가 좀 미흡하지 않았나. 그렇기 때문에 더 큰 그 주민들이 불안에 떠는 건 맞거든요.
그럼 제가 말해도
예, 예, 하십시오.
예,
예.
어제 그 새벽에 그 4시 10분에 확진이 됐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예, 예,
와가지고 일단은 수의실에, 그 관리실이 수의실입니까? 그 전화를 했는데 도저히 전화를 갈 때까지 안 받았습니다.
예, 예.
전화를 안 받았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사람이 없었다 이 말입니까?
그렇지, 전화를 사람이 없는 게 아니고 전화를 안 받잖아요. 밤에 잔다고.
예,
음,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또 그 환자를 모시러 가는데 양산대 갔다가 경상대 갔다가 그 할머니는 안 갈라 해가지고 3시간을 씨름을 했는데 그때 나오고 나서 그분이 나오시는가 봐요.
예. 그렇죠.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바로 대기하고 소독차 대기하고 할머니 모시고 집에까지 하는데 할머니 집에 문을 잠가놔서 그 복도까지 청소하고 또 가고 그럴 여력이 없었습니다.
아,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았습니다.
그 저희들이 이제 취재를 가니까 그런 이제 자기들이 하소연을 저희들이 하더란 말입니다.
예. 예, 자기는 그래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 이게 좀 그렇나?
예, 그렇게 된 상황입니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새벽에 이제 4시 10분인데 실제로 이제 우리 보건소 직원들 방역 차량 그리고 이제 경찰서 다 하면서 그분이 아까 이제 따님 때문에 거짓말을 했듯이 처음부터 완강하게 이렇게 거짓말 듣고 거부했던 이런 분들에 대해서 실제로 행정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음,
그렇죠.
그렇죠.
그 뭐,
힘으로 누를 수도 없는 것이고 다 불안하기 때문에 그 몇 시간 동안을 그런 과정들을 하면서 양산에 있는 부산대 병원이나 이쪽도 하다 그쪽은 또 늦게 되니까 안 돼서 또 경상대 병원으로 옮기고 방역하고 이런 일련의 모든 과정들이 행정에서 정말로 노력했고 고생했던 것인데 실제로 본인들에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이야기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조금 좀 그렇고, 그리고 모든 언론상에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그렇게 메뉴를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행정이 이렇게 고생하면 고생한다는 생각도 좀 해줘야 되는데 이걸 왜 우리한테는 제대로 이야기 안 해줬냐라고 이야기하면 그것이 정상적인 이야기입니까? 그게? 저는 이 지점에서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어떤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고 다 인지하고 계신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무조건 행정만 탓만 하게 돼버리면, 그리고 거기 계신 분들 모든 분들 다 또 엑스레이 찍고 다 조사 다 하고 거기에 대한 결과 이야기 다 해드리고 저희들은 지금 다 최선을 다하고 있는 부분이 맞습니다.
그렇죠. 이제 밴드에 올라오는 그래도 저희들이 일일이 보지만 그게 대한 거는 굳이 우리 행정에서 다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차피 이제 그런 말대로 나오는데, 어제 보니까 그게 그 셔틀버스 기사분이 일단 음성으로 판정이 나서 그나마 좀 다행이고, 그럼 따님이 지금 고성에 살지는 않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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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예. 대구에 계시고 한 분은 고성에 사시는데 그 따님도 검사 받았습니다.
검사 받았습니까?
예, 예.
아, 결과는 나왔습니까?
어저께 다 받았고 문제 없는 거. 예, 예.
그러면 의심 환자 지금 보니까 아직 결과는 아직 안 나왔던데 이거는 언제쯤 나옵니까?
오늘 중으로 원래는 5시간 지나면 결과가 나오는데 워낙 많이 밀려 있고 해가지고 아마 전체적으로 한 7시 정도 되면 결과가 나온다라고도 이야기도 들었었는데 이건 결과가 나오는 대로 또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어차피 지금 사람을 막을 수도 없는 거고 웬만만큼 행정에서 발빠르게 예방수칙을 국민들한테 안심할 수 있는 홍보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뭐 실질적으로 안 그렇습니까? 지금 주민들도 다 그러거든. 카드로 통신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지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군청에서 그래서 우리 밴드를 통해서 잠깐 팩트를 좀 바쁘시겠지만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동선에 관련돼서도 실제로 제가 오후에 이제 전체 또 제가 또 비상 또 소집을 시켰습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이제 국민들의 민도는 여러 가지 상황을 겪으면서 최고 높습니다. 근데 이제 행정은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 답변을 하려고 하면 정확하게 팩트에 근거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 시간들이 너무 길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아니, 이미 국민들이 민원을 제기했던 내용을 제기한 답변을 1시간, 2시간, 3시간도 못하면 일파만파가 된다. 불안해진다. 그러면 지금까지 조사했던 내용을 또 올리고 또 부족한 것은 또 이렇게 올리겠다라고 계속적으로 답변이 필요한데 뭐하냐. 네, 대부분 정확하게 내용을 정리해서 올린다고 시간이 많이 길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라고 해서 급박하게 또 밴드에 전체 내용을 올리는 과정이고 오늘 이 브리핑을 제가 직접 잡아버렸던 거죠.
이게 예, 예,
그래서 이 계기로 저는 지난번에 뭐 의회 그런 예산도 빠졌지만 고성군에서 이는 그것도 우리가 뭐 주관지다 보니까 지역에 있는 어떻게 뭐 방송 실제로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하하, 예, 맞습니다.
이런 것도 국민들이 실질적으로 유튜브를 찾아보기는 사실 힘들고 그런 앱을 설치를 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죠.
맞습니다. 휴대폰으로 예,
국민들이 우리가 보도가 또 뭐 속보에 그걸 하지만 어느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게 있는 때는 사실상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추경에 다시 한번 왜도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고
제가 절실히 느꼈습니다, 이거는. 예.
오늘 이제 저는 또 이제 10시부터는 산업연합회 스님들 뵙고, 그리고 11시에는 기독교연합회 이래 뵙고, 그리고 신부님도 또 뵙고, 그리고 천리교 교회장님도 뵙고, 원불교 교무님도 다 뵈면서 전체적인 종교단체 쪽에 이러이러한 애로사항을 말씀드렸고 흔쾌히 다 도와주신다는 확답도 받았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은 그 종교단체 대표님 다 한번 모셔서 군정에 돌아가는 상황들도 다 말씀드리고 또 조언도 좀 듣는 걸로까지 오늘 또 저희들은 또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각 분야별로 할 수 있는 거는 전부 지금 다 하고 있는 이런 과정입니다. 그러면서 철저하게 조사하고 있고 통영까지 저희들이 배려하지 않습니다. 10사람은 통영에 내렸기 때문에 통영에도 연락해서 그분들 챙겨봐라라고 하고, 그러면서도 한계가 있습니다. 고성군 전 지역의 CCTV를 우리가 어떤 능력으로 다 조사할 수 있으며, 그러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저희들이 파악했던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국민 여러분들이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좀 조급해하지 마시고, 행정보고 동선을 다 밝혀내라라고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확진자 그분에게 부탁해서 물어보는 것 말고는 지금 별 다른 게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은 딸을 보호하기 위해서 아마 거짓말을 했던 것 같고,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음,
저희들은 또 발빠르게 이런 내용들을 언론이나 국민들이 알려야 될 또 의무도 있는 과정이라 조금 더 확실한 내용을 정리해서 좀 시간이 가더라도 말씀드리겠다라고 하지만 여러 가지 설들이 또 난무하고, 어느 목욕탕이라든지 이 확진자 이분이 워낙 성격이 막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많이 다녔다라든지 마트에 다녔다라든지 실제로 그런 지금 정리된 게 하나도 없는 거죠.
음.
예.
그죠? 그리고 이분은 공공근로를 늦게 신청했기 때문에 혼자서 다니는 형태로 또 됐던 거죠. 뒤늦게.
지금은 이제 뭐 통화를 하면 자기 동선을 자기가 그 올라온 게 본인이 이야기해가지고 한 겁니까?
전혀 아닙니다.
추측성입니까?
예, 이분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럼 여기 지금 동선 파악은 우리 CCTV하고 지금 확인했다 이 말이에요.
이제 경찰에서 다 물어봐요. CCTV 전체 다 조사 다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예,
그날 아침에 가니까 그 뭐 아파트 관리실에서 딸 차를 타고 그 앞에 내렸다 하더라고.
예, 예, 예.
근데 우리는 버스 타고 왔다라고 그렇게 보도를 했거든.
실제로 확진자가 나오면은 대부분 언론이 확진자의 동선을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행정은 발빠르게 확진자에게 물어볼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죠.
예, 그분의 이야기를 100% 존중하면서 그 동선에 방역하고 어떤 절차를 밟는 것이었는데 실제로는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럼 현재 예.
근데 이 과정에 행정이 확진자가 거짓말하는 것을 일일이 밝혀낼 수도 없는 안타까움이 있었던 것이고, 그러면서 1차적으로 동선은 그렇게 했지만은 계속 저희들은 CCTV, 휴대폰 위치 추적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하나하나 챙겨나가고 있는데 그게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는 겁니다.
저 동일이 고성 그 신천지 기도방은 어떻게 정리가 됐습니까?
어디 말입니까?
동일이.
처음에 이제 두 군데 처음에 의심됐던 것은 교사리 가다 보면은 그 예전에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예. 예.
그쪽에 한번 저희들이 문의가 들어와서 가서 확인해 보니까 그건 이제 신천지 복음방은 전혀 아니었고요.
예.
아니었고 이제 신천지 중앙본부에서 전체적으로 위치를 다 오픈했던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 주소와는 저쪽은 맞질 않았어. 그 이번에 같은 저기 내나 저기가 이제 무지개 그쪽에 있는 예.
예. 예.
맞지 않아서 저희들이 또 챙기고 챙기고 하면서 이제 그쪽을 또 발견했던 거죠. 거기는 이미 신천지 교회에서 먼저 방역하고 폐쇄했다라는 것이 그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방역하고 폐쇄했던 거는 맞고, 그러나 미덥지 않으니까 1층, 2층 전체적으로 저희들이 또 다 같이 방역하는 과정 그렇게 됐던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그 식당이나 이런 것들을 함부로 이야기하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어요. 저희들은 이제 오픈은 하진 않고 방역은 전체적으로 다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식당 주인 그분도 이참에 그냥 10일이나 며칠 쉬겠다라고 하셔서 그렇게 좀
예.
예.
쿨하게 정리를
지금 현재까지 그러면 신천지 관련한 신도들은 한 분 말고는 다 음성이 나왔죠.
맞습니다. 예, 예. 한 분 말고는 다 이렇게. 그런데 그 한 분이 유일하게 대구 신천지 그쪽이었고, 대부분 또 다른 분들은 마산 쪽에 관련되어 있고, 예.
예, 예. 예. 한 분은 지금 검사 중이죠. 예, 제가 말하는 지금 검사 중에 있습니다.
한 분은 검사 중에 있고, 예, 그렇습니다.
아, 하선을 검사 중에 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 추가 지금 <laughs> 확진자가 안 생겨야 될 그게 지금 가장 문제고, 같은 뭐 행정도 그렇고 국가적인 이게 뭐 사태인데 안 그렇습니까?
그 소장님,
잘 알겠습니다.
네.
손소독제가 많이 부족할 때 우리가 왜 그 주방이나 욕실 이런 데 보면 락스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예.
그것도 훌륭한 소독제가 될 수 있을 텐데 가정에서 간단하게 희석하는 양 정도를 좀 알려주면 그 참
락스는 손소독제 하면 안 됩니다.
소론하면 안 되죠.
안 됩니까?
예.
예.
아, 아무리 풀어도 안 되네요.
락스는 뭐. 예.
예, 에탄올 이런 거 갖고 하는 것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락스는 손소독제는 안 됩니다.
절대 안 된다.
요즘 이게 웃으셨는데 제가 오늘 점심을 갔네 어디 식당을 갔는데
아,
예,
그 집이 보통 보면 점심시간 되면 자리가 거의 없는 집이었는데 3분의 1밖에 안 찼더라고.
예,
그리고 오늘 손님 왜 이리 없습니까? 오늘 뭐 원래 그렇습니까? 하니까 이런 것 때문에 식당도 잘 안 간 것 같아.
그렇죠. 아무래도.
우리는 할 수 없이 뭐 이게 하는 업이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뭐 이럴 때일수록 개인위생 철저하고 그래서 일수록 식당에 가서 밥을 먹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국민들 자체가 체감이 지금 아예 지금 오그라들어 있어요.
예.
지금 굉장히 참 이걸 <laughs> 어떻게 시장 참 이 우리 시장 경제도 참 앞으로 한 얼마 동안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이게.
지금은 공무원들이 제가 아침 간부에 또 희생할 수밖에 없다.
음,
오늘 날짜로 이제 저기 상하수도 사업소에 있는 식당이나 이쪽에 있는 식당들은 다 보면 다 폐쇄하는 것으로 하고,
음,
음,
모든 공무원들이 다 이제 식당에 가서 외식하면서 식당의 주인이나 손님들이 물어보는 게 있으면 우리가 있는 정보를 다 이렇게 설명해 드리면서 안심도
음. 예, 예, 예.
음,
시켜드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도 시키는 것이 맞겠다.
음, 음, 음,
아, 좋습니다.
단 이제 시간을 30분을 더 주겠다.
음,
이 인근만 가시지 말고 고성군 전역에 있는 식당에 골고루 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렇게 조치를 바로 했었습니다.
음,
그런, 예.
근데 방금 그 부분은 오늘 고성군 우리 앞에 식당에는 꽉 차서 직원들이 다 소화가 못 됐고, 그리고 또
음, 음,
음,
골목에 점심시간에 쫙 엄청 많았고, 저도 오늘 김치찌개 집에 갔는데 테이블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음, 예.
제가 고성에 와가지고 꽉 찾는 건 오늘 처음 봤습니다.
음,
다 우리 공무원이 기거든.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지역에는 이 신종 이거 19 이전에 보다가 더 좀 활성화됐네요.
그래서 이제, 예,
음,
저희들이 이제 강급 자재도 이제 이런 코로나19가 발생했던 지역의 강급 자재까지도 받지 않는 걸로까지도 저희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들은 다 강구하고 있고, 성과급도 이제 5월달이나 좀 넘어서 주는 것도 3월 초에 바로 좀 지급할 수 있도록 오늘 제가 다 정리도 하고 있고,
음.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도 다 고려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짜로 또 몽골 우문호 우비조는 저희들이 공문을 발송을 해서 국제적으로 외교상 결례가 없도록 또 조치하기도 하고,
어차피 뭐 이런 사태는 어차피 공무원들이 잘하고도 또 욕을 먹을 수도 있고 그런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국민들 자체가 이제 공무원들이 신뢰성 있는 발표만 계속 해주면 이게 이제 뭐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되는 그런 때 아닙니까?
예. 당장에 27일 날 또 새시장 상인회 회장 선거도 있습니다.
네.
예, 그 부분들도 이제 새로운 지도부를 만들어내는 과정, 그리고 자구책도 만들어내는 과정, 그러면서 이제 시장을 활성화시키는 것, 이것도 또 다 저희들 몫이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 이제 3월 4일 날 또 결과 발표되는 고용위기 지역 또 1년 더 연장하는 부분도 저희들이 챙겨봐야 되고, 셔틀 사업 등 공무사업도 하나하나 또 다 챙겨봐야 되는 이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당장에 내일 모레는 스마트 축산 관련된 부분에서도 또 결론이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행정이 정말로 많은 고생과 고민들은 하고 있지만은 이전에 좀 행정들이 고생을 하면서도 제대로 알리는 역할들이 많이 좀 부족했던 것 같고, 그리고 어느 순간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실시간 국민들이 원하는 바 그때그때 필요한 타이밍을 많이 좀 놓치는 부분들도 있지만, 저희들은 하나도 거짓말 하진 않고 모든 것들은 신속하게 정확하게 이렇게 좀 통일된 메시지를 좀 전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